이거 아니다. 쏘리 쏘리. 안녕하세요, 빠꾸입니다. 네, 여보. 의자 갖고 오세요.
The Bluetooth device successfully.
시끄럽대.
아니, 이거 한 거야. 한 거야. 어, 알았어. 야, 미안해. 강아지 미안해. 불러드릴 수 있어요. 우리가 이제 마이크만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줄 수 있는데 네가 갖고 내가 좋아해. 아, 이거 좋아해.
안녕하세요.
와이프랑 술 먹방 하기로 했으니까 음, 맥주. 어, 여보, 한잔 받으시죠.
아, 내 건데 이거.
아, 그, 아, 얼음이 여보 거야?
얼음. 얼음. 어, 일로.
제가 술 먹방을 하기로 했으니까.
우리 애기 인사한대요.
음, 음.
안녕하세요. 그래. 안녕하세요. 어허.
홍보해야 돼, 이거 형님이. 집사람도 안경 하나 딱 끼고, 어.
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려서 버렸어.
한잔합시다, 여보, 마누라.
가리니까 괜찮죠? 가리니까. 어? 저 이거 가리고 이거 가리고 이거 가리면 아,
아니야. 이게, 음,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허락해줘가지고 술방을 하기로 했습니다. 우린 부부니까. 아, 안주.
이 자리가 부담스럽네요. <laughs>
부담스러워, 여기 진짜. 이렇게 앉아있으면 쉽지 않다니까.
아니, 그게 아니라 한 번 떠난 사람, 어?
어.
다시는 붙잡지 말자고 하는데, 어?
어. 떠날라고?
가야죠. 갈 사람은.
이거 딱 좋지.
가리고 가리고 안 가리고. <laughs>
<laughs> 행복해 보입니까? <laughs> 동갑이에요. 우리 동갑이고 친구끼리 결혼해가지고. 자, 한잔 하시죠, 마누라. 아, 오늘 다 같이 모여갖고 삼겹살 파티하고 왔어요. 예.
근데 이거 눈 가리니까 별로다. 원래 사람은 눈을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눈 가리니까 별로네.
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지.
열여덟 명이 시청 중인 거고.
응? 음, 여기 위에 보면 여기 열여덟 명 시청, 여기 열세 명 좋아요 누른 거야. 지금 다섯 명이 안 누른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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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눌러주세요.
어?
좋아요, 좋아요.
제가 어려 보이죠?
엄지척, 엄지, 엄지척, 엄지, 엄지척.
예. 아. <laughs>
<laughs>